탁구 국가대표 부자 오상은 오준성 한국 탁구, 제가 알릴게요. 앵커, 한국 탁구 국가대표팀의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뛰고 있습니다. 지난달 인도에서 열린 세계탁구대회에서 우승한 오준성 선수와 그의 아버지이자 오상은 감독의 이야기입니다. 인천에서 열리는 다음 대회에서도 이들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박수주 기자입니다. 기자 오준성 선수가 지난달 인도 첸나이에서 열린 월드 테이블 테니스 스타 컨텐더 남자 단식에서 우승했습니다. 한국 선수로는 처음으로 이 대회 정상에 오른 것입니다. 중국 선수들은 불참했지만 일본과 유럽의 강호들이 참가한 가운데 18세의 오준성 선수는 세계 랭킹을 16계단이나 끌어올리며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처음으로 세계 랭킹 20위 안에 들어 기쁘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더 나아가고 싶습니다. 특히 아버지인 오상은 감독 앞에서 이룬 우승이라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 제가 올림픽 금메달이 없어 준성이가 어릴 때 아빠 대신 금메달을 따겠다고 했는데 그 꿈에 조금씩 다가가는 것 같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과거 세계선수권 남자 복식 은메달과 아시아 선수권 남자 단체전 금메달을 이끌었던 오 감독은 올해 1월 대표팀 감독으로 다시 부임의 아들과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스타 컨텐더 우승 정말 축하하고 다음 세계선수권에서는 꼭 메달을 딸 수 있도록 다시 잘 준비해보자. 네, 알겠습니다. 오준성 선수는 이번 주 챔피언스 인천 대회에도 출전합니다. 그의 목표는 한국 탁구를 세계에 알리는 것입니다. 훗날 한국 탁구를 대표하는 선수로 제 이름이 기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한국 탁구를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연합뉴스TV 박수주입니다.